네, 안녕하세요. 7년차 탁송대리 전업기사이자 구독자 315명 보유하고 있는 대형 유튜버, 네, 써니입니다. 네, 첫 콜 잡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좋아하는 평택 제천 고속도로이고요. 청주 가는 콜 잡고 우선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금액 6만원이고요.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네, 이쪽으로 쭉 가다가 북진천 IC로 빠져가지고 청주 내려가는 국도 있잖아요. 오청 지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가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잘 내려가고 있고요. 청주 뭐 외북동, 네, 동네 이름이 아무래도 조금 낯선데요. 뭐 검색해보니까 복대동하고 그렇게 멀지 않고 제가 도착하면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거기가 보니까 아까 제가 살짝 봤는데 그 청주 하이닉스 있잖아요. 하이닉스 그 근처인 것 같아요. 어쨌든 버스 다니는 라인이라 네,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렇고요. 차량은 디스커버리, 예, 디스커버리 차량, 예, 가지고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한 5시 한 10분? 20분? 요 정도 될 거예요. 제가 4시 예약콜로 잡고 출발한 건데 지금 4시 한 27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5시에서 5시 10분 요 정도 될 겁니다. 도착해서 탁송 올라오는 탁송 있으면 얼른 잡고 올라올 거고요. 네, 당분간은 조금 지방에서 대리하는 거를 조금 몸을 약간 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최근에 지방 가서 좋은 기억이 없어가지고 올라오는 탁송 있으면 웬만하면 올라올게요. 네, 그리고 단톡방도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링크는 항상 걸어두고 있으니까요. 일할 때 심심하신 분들 들어와서 그냥 대화 나누면서 일하시면 좋을 거예요. 네, 한 30분? 네, 한 30명 정도 계신데요. 다들 옹기종기 요렇게 대화하면서 잘 지내고 계십니다. 네, 청주 도착해서 영상 킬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들 하세요. 안녕. 아, 안녕이래. 오늘 하루도 수고들 하시고요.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청주 외북동, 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도착했고요. 그냥 평택 그 고덕, 약간 고덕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여기 한식 뷔페집도 있고 그냥 약간 고덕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쪽 저쪽 큰 길로 걸어가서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어요. 네, 버스 검색해가지고 복대동이나 가경동으로 넘어갈게요. 콜은 없어요. 송도유원지 가는 게 멀리서 8만원에 떠 있습니다. 가까운 데 있어도 안 갈 판인데 멀리 있어서 갈 수가 없고요. 우선 다음 콜 잡고 또 다시 나타나야 될 것 같아요. 아, 대리 시간까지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탁송을 하나 더 타야 될 것 같은데, 뭐 대리, 동네 대리, 동네에서 삥, 청주 삥 뜨면 당연히 어제처럼 인천 삥 탔듯이 콜이 뜨면 타면 되는데요. 우선은 조금 볼게요. 네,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현재 시간 7시 50분이고요. 여기 청주 오토월드 매매단지입니다. 네, 저기 하나모터스 앞에 차가 있다고 했는데 1톤 포터 차량이고요. 괴산, 충북 괴산 가는 콜 잡았습니다. 우선은 이따가 다시 영상 킬게요. 차 어딨지? 1톤 포터라고 했는데, 아, 저기 있다. 네, 저기 있네요. 네, 이따 봬요. 네, 차, 아이고, 차 찾아서 픽업했고요. 네, 이게 오토다 보니까 화면이 좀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네, 어쨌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청주 오토월드에서는 괴산 금방 가죠? 30분? 35분? 요 정도 걸립니다. 증평 지나면 바로 괴산이니까. 도착하면 한 8시 20분? 네, 뭐 그 정도 될 겁니다. 8시 20분 정도 될 거고요. 뭐 시간 이르니까 거기서 괴산에서는 뭐 거의 8, 90%가 청주, 네, 청주나 증평콜 잡고 나올 확률이 8, 90%고요. 뭐 이제 당연히 뜬금없이 수도권 뜨면은 단가 좋은 거고, 뭐 대전 뭐 요런 거 쓸 거고, 네, 뭐 이 시간에 들어가는데 뭐 죽겠습니까? 그냥 죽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다 모든 게 오늘 여기서 망하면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그냥. 네, 하여튼 끝까지 좀 지켜봐 주시고요. 어떻게 될지. 하여튼 오늘 여기서 망하면은, 예, 그냥 모든 게 끝납니다. 네, 어쨌든 그렇고요. 하여튼 후딱 도착해서 영상 킬게요. 착지가 괴산 터미널이라고 딱 요렇게 돼 있는데 제 경험상 아마 여기 차 받으시는 분 댁이 괴산 시내가 아닐 거예요. 아마 약간 이제 괴산 조금 이제 약간 빠진 곳일 텐데 이제 그런 쪽은 아무래도 저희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나오기도 힘들고, 물론 이제 뭐 차주분들이 이렇게 태워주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런 데 들어가면 나오기도 힘들고 하니까 그냥 괴산 터미널로 이렇게 찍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괴산 터미널 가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후다닥 도착했습니다. 네, 길 건너편이 저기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 차는 여기 길 건너편에 그냥 아무데나 주차해 놓으라고 하시네요. 차 받으러 안 나오셨어요. 그냥 아무데나 주차해 놓고 가래요. 그래서 저기 저쪽 하여튼 맞은편에다가 잘 주차를 했고요. 네, 이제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냥 콜 뜨기만을 바래야 돼요. 그냥 무한대로 존버 하겠습니다. 뭐 아직은 시간이 그러니까, 네, 뭐 아직은 뭐 사람들도 이렇게 지나다니고 그렇습니다. 지금 8시 반인데요. 9시 안에 나가면 제일 좋습니다. 예, 10시 넘어가면은 많이 힘들어질 수 있어요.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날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우선 여기 오송역 동아 라이크텐 아파트고요. 에이, 괴산에서 콜을 잡고 왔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네, 근데 우선 괴산에서 잡고 넘어온 건 아니고요. 괴산 터미널에서 이제 조금 존버를 했는데, 아니 이제 정상적으로 제가 일하는 스타일은 그냥 거기서 뭐 콜 못 잡으면 그냥 괴산 모텔에서 자고 원래 그런 식으로 일을 했거든요. 아, 근데 이번 달에는 어쨌든 어떤 그런 미션이 걸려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무리하게 콜을 잡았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오송 동아 라이크텐 보이시죠? 네, 요거 10만원짜리 콜 잡고 왔습니다. 저기 미원면, 네, 거기 괴산 터미널에서 택시 타고 갔고요. <laughs> 택시비가 5만원 정도 나왔어요. 5만원. 근데 아니 솔직히 9시 반쯤 택시를 탔어요. 9시 반쯤 택시를 탔는데 한 40분 걸리더라고요. 근데 거기 펜션이 이제 미원면에 있는 펜션인데 약간 외진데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거기서 대리를 부르면 뭐 대리기사님들이 뭐 그 주변에서 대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1, 20분 만에 거의 올 수 있는 그런 1, 20분 만에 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 보시면 옥화 구경 달천 펜션, 여기가 출지가 여기였거든요. 네, 이런 곳에 있습니다. 이런 곳에 있으니 기사님들이 뭐 여기는 빨리 올 수가 없는 곳이라서 손님한테 이제 제가 전화를 드려가지고 뭐야 여기 터미널에서 괴산 터미널에서 택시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한 최소 30분, 한 3, 40분 정도 걸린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 당연히 오라고 하죠. 예, 맨 처음에 8만원에 떠 있었는데 9만원, 10만원 돼서 그냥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조금 무리하게 그렇게 잡고 올라왔고요. 네, 이제 뭐 여기 오송역이니까요. 네, 뭐 이쪽으로 다시 들어오는 콜이 하나 떠 있네요. 동아라이크10. 네, 여기서 뭐 또 차근차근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거기서 존버를 하고 그냥 만약에 물론 이제 콜이 뜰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거기서 이제 콜이 안 떠서 만약에 괴산에서 잔다고 하면 정말 800은 그냥 끝이 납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잡고라도 왔으니까 어쨌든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있잖아요. 네, 어쨌든 말이 길었고요. 어쨌든 그냥 뻘짓거리 했다는 걸 그냥 주저리 주저리 그냥 둘러대 봤습니다. 네, 어쨌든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요거 바로 잡았어요. 우선 조치원역 가서 조치원역에서 또 다음 콜 받아볼게요. 네, 그래도 어쨌든 뭐 바로 잡아서 다행입니다. 우선 요쪽으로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18,000원이죠. 예, 우선 이동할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조치원역 인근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천안 지원차 벌써 올라와 있네요. 조치원이나 세종, 청주 요런 데서는 천안 지원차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 기사님들은 아무래도 이제 천안은 투루카가 없으니까 이제 위에서 복귀하기는 좀 힘들고, 요렇게 밑에서는 천안 기사님들 복귀하기가 그래도 지원차들이 있어가지고 쉬운 것 같아요. 네, 저는 우선은 안 타고요. 네, 우선은 저는 조금 기다려 볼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조치원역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대전 가는 게 떴어요. 가야죠. 갈 겁니다. 네, 손님 여기 계시고요. 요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중구 태평로면 글쎄요, 중구 태평로 55 한번 쳐볼까요? 대전역 근처인가? 태평로 55.
태평동 3부 4차. 아, 서대전역 근처군요. 네. 시간은 한번 봅시다. 50분. 네, 우선 이동하겠습니다. 네, 대전 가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3부 4차 도착했습니다. 예. 뭐 3차, 4차, 5차. 네, 하여튼 여기 3부 아파트 도착한 거고요. 네, 잘 도착했습니다. 잘 도착했고, 주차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한 1시 5분쯤 도착했는데 주차하는데 시간이 아파트 전체를 다 빙빙 돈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네, 그거는 어쩔 수 없고, 어쨌든 우선은 네, 뭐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외박이죠 뭐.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 천안 아산? 글쎄요, 기적이 일어난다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어차피 마음을 여기를 내려왔다는 건 어차피 마음을 비운 상태예요. 네. 어쨌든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뭐 대전 삥이나 몇 개 타고 뭐 들어가겠죠 뭐. 예, 이따 봬요. 네, 요거 우선 유성으로 넘어갈게요. 상대동이면 유성, 유성온천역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손님 요렇게 계셔가지고 우선 요렇게 부지런히 걸어가고 있어요. 네, 유성온천역 가서 마지막 콜 한번 노려볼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도안 트리플시티? 예, 도착했고요. 바로 저 위에 이쪽 여기까지 가야 되죠. 유성온천역. 우선은 요로 이쪽으로 쭉 가서 우선 이동할게요. 뭐야, 여기 공유킥보드 아파트 단지 주변이라 공유킥보드 있을 겁니다. 있을 거니까 우선은 요거 찾아가지고 바로 이동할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유성온천역 앞이고요. 아, 뭐가 깜짝 놀랐네요. 자배가 들어와서 옥천이 자배가 들어왔어요. 영상 찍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들어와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어쨌든 옥천이래. 저기 뭐야, 유성온천역 앞이고요. 퇴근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저기 버거킹 있잖아요. 저기 버거킹에서 햄버거 하나 먹고 심하게 할게요.
네. 아이, 뭐 어차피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전 내려온 이상 올라가긴 힘들어요. <laughs> 네, 올라가봤자 최소 청주까지. 대전 내려오면은 거의 올라갈 생각하고 내려오는 건 아닙니다. 정말 답 없을 때 그때 그냥 내려오는 거고, 대전 내려와서 올라가는 콜 잡아야지 이러고 내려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늦은 시간, 예, 늦은 시간 얘기하는 거고요. 하여튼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예, 버거킹 하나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 안녕.